퇴사자 in the house. 안녕하세요. 집에 있는 예비 퇴사자입니다. 오늘은 21년 11월 21일 3시 33분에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지금으로부터 저는 100일 후에 퇴사를 결심했습니다. 22년 2월 28일에 퇴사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제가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 앞으로 어떻게 차근차근 해나가고 있는지 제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실천해 나가는 것을 다짐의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것도 있고, 이렇게 여러분들 중에 퇴사를 망설이고 계신 분들께 누구나 할 수 있다. 퇴사한다고 세상이 무너진 것 아니고 어디서든 월급을 벌 수 있다 라고 본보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유튜브가 유튜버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유튜브가 꿈은 아니지만 N잡 중에 하나로 영상을 찍을 예정이고, 앞으로 차근차근 제가 달성해 나가는 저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